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핏불짐 트레이너 문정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제가 회원님들께 들었 저의 장점은 운동할 때 재밌게 운동을 한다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아무래도 나이대가 뭐 50대, 60대 분들이 좀 계신데, 일전에 이분들께서 20대, 30대 시절에 운동 경험도 해보셨고 운동을 하시면서 느꼈었던 불편함 또는 거부감이 일어날 만한 상황들이 있으셨는데, 저와 함께 운동하시면서는 그런 것들이 없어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그냥 운동 자체가 즐거워지면서 좀 자주자주 이렇게 운동을 오게 되고 또 그에 따라서 재미가 생겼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장점이라고 <laughs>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운동의 철학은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1차적으로 그냥 재밌게 즐겁게 내 몸을 잘 쓸 수 있게 하는 게 저의 운동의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을 하면서 느낀 게, 수업을 하다 보면 강압적으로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으시고 무조건 나는 선생님이니까 너는 내 말을 따라야 돼, 이런 식의 수업들을 많이들 겪으셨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내 몸 건강해지려고 이 센터에 와서 운동을 하는 건데, 또 심지어 내 돈을 내고 직접 하는 건데 매 수업 때마다 혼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좀 보기에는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느꼈던 게, 여기 운동 오시는 고객분들께 재밌게 즐겁게 또 안 아프게 내 몸을 잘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제가 요즘 생각하는 철학입니다. 네. 핏불짐 장점은 일반적인 우리 뭐 대형 큰 센터나 퍼블릭 센터들을 보면은 너무 그 틀에 맞춰진 수업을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이제 이 사람이 뭐 어디가 아프든 말든 상관없이 무조건 뭐 몇 세트에 몇 개 뭔가 횟수도 다 일정한 수업이 가져가고, 또 다 우리가 그냥 인터넷에만 서치하면 나오는 흔한 운동들, 그냥 그거에 대한 것들을 알려주는 수업을 가져간다면, 저 핏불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되게 다양한 운동들이 많습니다. 기존의 헬스장에서 하지 않는 뭔가 달리는 동작이라든지 점프, 또 여러 방향에 대한 움직임에 필요한 그런 운동들도 넣어드리고, 회원님들께 운동에 대한 다양성을 좀 알려드리기 좋은 센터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런 운동들을 하는데 전혀 이상한 분위기도 아니고, 또 무엇보다 선생님들께서 뭔가 회원님들이 운동하시는 거에 대한 눈치도 크게 주지 않고 또 인사도 항상 잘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회원님들이 그냥 편안하게 내 집처럼 와서 운동하다 갈 수 있는 그런 게 저희 핏불짐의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한 12시에서 밤 10시까지는 <laughs> 괜찮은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도 잘 그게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 지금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에게 맞는 고객분들도 이런 분들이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데서 운동을 하시다가 불편함을 겪었다든지 운동 자체의 재미를 크게 못 느끼신다든지 이런 경험도 있으시다면은 여기 오셔서 한번 가볍게 1시간 정도라도 경험을 쌓아보시고 나서 해보면 좀 즐겁게 <laughs> 운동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좀 아프신 데 있으면은 최대한 안 아프게 도와드릴 거고, 운동에 재미를 붙이고 싶으시다면 운동을 최대한 재밌게 도와드릴 거고, 저와 함께하는 그 시간 동안은 정말 회원님들께서 즐겁고 재밌게 운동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